다리도 지금은 마블이 좀 먹기가 어려울 거예요.
어, 근데 힐 밴이 너무 잘 들어갔었는데 여기에 어, 킬까지 이어지진 않았고요.
방울로. 네, 근데 지금 나름 글래디가 어, 근데 칼 가면 안 돼요.
어, 근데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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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가면 바로 밸런스 무너져요.
맞습니다.
네.
자, 그래도 일단 살아남았고요.
네, 뉴욕은 지금 사이코의 힘을 바탕으로 마블 때리고 있거든요.
네.
마블 쳐내면서 마블 뒤로 가게 만들고 그 다음에 전진. 어, 빌드 되게 좋은데요?
전진.
네.
아, 카이 잡아냅니다, 켈란.
저게 마블을 쳐내면 어, 근데 캡스가 킬 잘 내긴 했습니다. 자, 지금 이거 루시우를 잡아냈기 때문에 크리에이티브만 쳐내면 글래디도 꽤나 괜찮을 수 있거든요.
네. 일단은 거점은 먼저 뉴욕이 가져간 상태에서 아직까지 싸움은 끝나지 않았는데 크리에이티브가 갖고.
어! 힐러 다 잡았어요. 뉴욕은 딜로 찍어 눌러야 되는데 그게 좀 어려워 보이긴 하거든요.
네.
글래디가 지금 둥글게 둥글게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자, 피치와 크리에이티브가 전장 이탈된 상황입니다. 그나마 사이코가 펀에서 잡긴 잡았는데.
어, 근데 이 와중에 칼은 어디선가 지금 생존을 하고 있는데 어디서 잘 살고 있죠?
네. 일단 거점 다시 넘어갔어요.
아, 여기 있네요. 예. 저 덕분에 지금 이겼어요.
네.
거기에서 이제 마블과 캡스의 어그로 핑퐁도 굉장히 좋았고요.
아, 사이코도 가겠죠?
예.
갔습니다.
이거 윈스턴을 걷어내고 난 다음에 상대를 갉아먹는 것 자체는 좋았는데 지금 이게 조합이 한 점으로 뚫는 거다 보니까 그 다음에 좀 난전에 당하네요. 방울 빠졌고요.
나노, 마블, 안쪽, 왼쪽!
크리에이티브 힐 밴 풀렸고. 아, 근데 캐, 아, 앞에서 지금은 스킬 빠졌기 때문에 그대로 정리가 됐죠. 네, 글래디가 안정감 있게 마블이 선안 넘고 백 점프 안전한 위치. 리퍼 너 때릴 수 있냐 이렇게 약 올리고 그 다음에 조준경으로 때리고.
맞습니다. 야, 이렇게!
예, 이러면 답답해요 이제 그냥.
이런 식으로 거리 조절하면 너가 어떻게 할 수 있는데?
어, 예.
어, heal pack 먹으면서 살았고.
자, 켈란 궁도 누르고 사이코 궁도 눌러야 됩니다. 막턴이기 때문에 그냥 끌어와서 강제로 보내야 돼요.
네. 자, 그래도 이번에는 글래디, 어, 근데 체력이 저렇게 적은 상태에도 불구하고 지금 핑퐁이 됩니다.
아, 자, 켈란. 어차피 거점은 글래디는 다 잡고 가, 가져온다는 생각이고 이거 피치 궁으로 해야 되거든요. 피치, 피치, 그러니까 마킹!
할 수 있나요? 아, 아, 아!
어, 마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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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치!
방울도 빠졌어요!
피치!
야, 패치도 갑니다!
아! 이러면 변수가 거의 없죠. 예, 사이코가 빙글빙글 도는 거 말고는 없어요.
거의 끝났죠?
예, 사이코가 빙글빙글 도는 거, 아, 근데 밀었어요!
아, 이것도 효과적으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예, 거기다 비트까지 완벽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끝났죠.
자, 거점은 넘어갔고 일단 한번 비비긴 비볐는데 추가로 밟을 수 있는 인원이 없습니다.
네.
백 대 사십일, 일 라운드는 글래디입니다.
광자방벽 남은 게 좀 큰 것 같아요. 광자방벽으로 질각 막은 다음에 우지랑 궁교환하고 순간이동력 붙어서 그냥 붙어서 때리면은 이거는 글래디가 유리하거든요. 그렇죠.
일단 태양석 깼고 거점 안쪽으로 들어와서 증폭 매트리스 올려냈습니다.
광자방벽으로 질각 막고
칼.
방벽 대 방벽 두 개와 방벽이 없는 쪽의 싸움.
네.
그러면 켈라는 고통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아, 이렇게 갈립니다.
예. 아, 든든한 국밥이에요, 방벽은요.
켈란이 없어지자마자 바로 이 층까지 올라가서 더 계속 드르륵 드르륵 드르륵.
예. 이거 숨기 바쁘잖아요. 이거 전차가 쏘고 있는데. 어, 그래도 피치! 조준경! 조준경, 조준경, 조준경!
어? 어?
어, 어.
어, 어, 너무 잘 맞고 있죠?
근데 이거 퍼니어스로 비트가 있어서 여차하면 그냥 비트 찍고 나오면 되죠?
네. 비트 찍었고 으, 사이코 갖고 피차!
자, 비트 찍고 거점 유지. 어, 피치! 어, 으, 쫓아와요, 쫓아와요!
아, 이러면 이거 구십 퍼센트 일단 찍었어요.
이렇게 되면 예, 자원을 썼지만 되게 효과적으로 된 거고, 이제 저 대지 분쇄 어떻게 할 거죠? 저 어떻게 막습니까? 켈란을 무시하고 꽂아버린 저 대지 분쇄 막을 방벽이 없어요. 수, 심지어 아케이드 할 순간이동기도 없습니다. 근데 거점은 밟아야 돼요. 마블 찍었죠!
찍었어요. 자, 뒷라인 다 누웠습니다.
아 이거 어어 자 일단 거점도 밟았고요.
근데 근데 안 잡혔고. 네.
사이퍼 밟아준 상태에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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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래디?
거점 올라가고 있어요.
네.
근데 거점 올라가는 건 상관없이 일단 잡아먹으면 된다라는 그런 심산인데 잡아먹지는 못했습니다.
그쵸. 오히려 애매하게 붕 뜨는 상황. 자 위로 그러나 순간이동기로 붙어서 오 근데 잘 도망가는데요?
네.
아 한계가 있죠.
아.
루시우가 아니었기 때문에 예, 한계가 있었어요.
네. 그리고 야, 어, 근데 캡처, 캡처, 캡처.
어어어 어!
어어어어.
어?
이러면 얘기가 좀 달라요.
그쵸? 오지가 살아남아서 켈란 케어만 한다면 켈란 켈란.
자, 일단 불사 올라갔고 포탑 깼고 카이 잡았습니다.
자 케어 됐고요. 마블 지금 체력 빨리 안 돼서 이거 이거 됐죠 됐죠 넘어갔죠. 어? 어라?
어라라.
하지만 카이의 광자방벽 이게 전 버전이었으면 그냥 크리에이티브 궁 꽂아 놓고 앞으로 그냥 질러가지고 켈란이 호응하면 됐거든요. 하지만 이제 방벽을 통과 못해요. 방벽을 통과 못하는 이 태양 장렬의 서러움, 이걸 글래디가 보여준다면 게임이 끝날 수 있기 때문에 뉴욕은 시간을 벌어야 됩니다.
네.
태양 장렬!
자, 태양 장렬. 네, 피치 잡혔고요.
어, 호응할 만한 수단 하나 아웃. 앞쪽에 태양 장렬도 지금 막힌 것 같죠?
아, 네, 크리에이티브 잡혔어요.
아,
캡스터가 두 명을 잡아냅니다.
캡처의 마무리 포격이 되나요?
포격.
마무리 포격이 되나요?
여기에 떨어집니다.
아 이러면 비빌 수단이 거의 없습니다.
이러면 이 대 영이죠. 끝났죠.
끝났죠?
일 세트는 글래디 스코어 일 대 영. 에임적인 부분을 봤을 때는 확실한 선수니까.
네. 반대로 글래디 같은 경우에는 이 조합은 자리아 리퍼 조합이랑 거의 비슷해요. 캡처 찔러 나오면서 방벽 주고 앞에서 튕겨내기랑 방벽으로 공간 밀고 그 다음에 마블이 따라 들어가는 그 구도거든요.
네. 좌우에서 일단은 받아치고 있습니다. 뉴욕 엑셀시어.
예, 뭐 킬이 좀 나와야 되는 뉴욕인데요.
일단
반, 반대로
포탑을 깨진 상태에서 마블이 여기까지 한번 밀고 올라와 봤었는데 다시 정면 지역 쪽.
글래디가 지금 공간을 되게 잘 먹었어요.
네.
들어오도 잘 들어왔고 궁 파밍도 굉장히 잘 됐기 때문에 여기서 사고만 안 나면 본인들이 원하는 대로 뭐 나노 푸시라든가 비트 다이브를 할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나노 온 갑니다. 나노 자리야, 나노 마블.
야 이거 불사도 빠졌고, 자 이거 진영이 좀 갈린 뉴욕이거든요.
네. 아직까지 킬은 나오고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태양 장렬인데
근데 이득을 못 볼 만한 상황으로 보여요.
비트까지 올라간 상황. 이거 퍼니어스로, 퍼니어스로.
자리가 자리가 너무 안 좋아요.
아, 크리에이티브 켈란이 갑니다.
네, 증폭 매트릭스 지금 살리지 못할 만한 자리에서 글래디한테 힘으로 찍혀 눌렸기 때문에 버티질 못했죠.
그러다 보니까 A 거점 게이지 계속 올라가요.
네, 이래서 자리아가 연구가 된다 어, 라는 얘기가 돌았고 실제로 좀 테스트를 했대요.
음.
일단 들어가기만 하면 되긴 하거든요. 근데 거기 앞에 켈란을 넘어가야 돼요.
그니까 그쵸.
켈란이라는 저 수호병을 넘어가야 됩니다.
어, 강제로 캡터로! 야!
어, 이거 용검을 뚫어버립니다.
와, 그냥 주방으로. 근데 앞쪽에 쇼크웨이브 궁은요?
와,
쇼크웨이브 궁 넘어갔나요? 와, 자탄으로 지금 묶어놓고!
네. 주방 중에서 야, 밀었어요, 밀었어요.
와, 아, 너무 잘 넘어갔는데요, 지금은요.
야, 이거 용검으로 진짜 빠르게 들어갔네요.
예, 주방 이후에 너무 잘 넘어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화물 전진시킵니다.
켈란이 수호병이 아니라 토템으로 만들어버렸죠, 그냥.
맞습니다.
켈란 외에 나머지 다 잡았어요.
야, 이거 앞라인을 이렇게 약간 바보 만들기 그런 느낌이었었거든요.
예. 어, 그래서 둠피스트?
그런데 지금 여우길 있습니다.
자, 여길 깔고 조준경에 그냥 폭딜을 넣을 수가 있어서 지금은 좀 쉽지 않아 보이긴 하거든요.
자, 카이 잡았고 전술 조준경 올렸어요.
예, 아, 아하!
카이!
자, 이거는 둠피라 또 버티기가 좀 어렵고요. 자, 시간 문제로 보입니다.
자, 이번 싸움에서는 카이와 캡스터, 아, 케이디오가 해냈습니다.
예.
결국 이 점 글래디입니다.
둠피.
자, 뉴욕이 이 글래디의 몰아치는 궁극기들을 버텨낼 수 있을지.
자, 반대로 글래디는 이 칼과 캡스터의 궁 타이밍, 이걸 살려서 삼 점을 넣을 수 있을지.
네.
캡스터가 그동안에 고통 좀 많이 받았지만 캐리하는 장면들을 진짜 많이 만들어내줬거든요.
캡스터 사이드입니다.
오!
그런데 그런데 아!
아! 아! 싸!
이러면 용감 없어요.
사이코와 피치와 태양석! 아, 오 대 사.
근데 증폭 매트릭스 올라갔거든요.
아, 체력이 근데 체력이 빠져요.
여기에 이득 안 나옵니다.
체력이 빠집니다.
네.
증폭 매트릭스 결국엔 끝나요.
카이도 잡힙니다.
아, 피치!
피츠 김동훈
네, 켈란이 마무리 정리해버렸기 때문에 여기서 막히죠. 막히죠!
끝났죠. 일 라운드는 여기서 끝이 납니다.
사이드 지옥이었어요. 사이드 지옥.
네.
왜 검을 못 꺼낸 게 너무 컸고요.
야, 핵심이었는데 사실 글래디한테는. 와, 와, 아니 딜 너무 잘 들어가요 피츠 지금.
어, 살벌한데요? 네, 대치 싸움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자 일단 태양석 깔아놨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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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자, 태양석 위치를 또 좋은 데에다가 뉴욕이 세팅을 했기 때문에 당분간의 대치 이어질 겁니다.
네. 아직까지는 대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글래디의 증폭 매트릭스가 빨라서 이번 턴에 한번 상대가 더 밀고 들어오면 깔 거거든요.
현재까지는 에임 싸움. 네.
여기에 빨리는 건 뉴욕을 조심해야 되고.
증폭 매트릭스 깔리자마자 분출로 빠져나왔고 그 사이에 오, 이야, 이것이 일리아리 태양쟁이 안쪽.
아! 아니! 어우! 생존궁! 나는 난다. 일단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이득이 되지 않습니까?
네.
네. 어, 투창 피했어요.
일단은 뭐 킬까지 만들어지진 않았습니다.
자, 칼 보여줄 수 있나요? 오! 크리에이티브 잡았어요!
아니 칼 하지만
자, 근데 저거 아직 지금 열상이 남아있어서 열상 남아있는 거!
네,
자, 아, 근데 체력 관리가 너무 안 돼서 녹아버렸죠.
대지의 창. 네.
예, 이미 좀 자리가 많이 밀려난 상태에서 퍼니아스의 궁을 켰는데 오히려 캡서가 잡혔던 사고가 난 게 좀 컸죠.
야, 근데
고지대이긴 합니다만 뉴욕이 화물을 어느 정도 밀고 난 다음에 아예 인파이팅 했을 때 강력한 궁들이 많기 때문에 글래디는 거리 벌려야 됩니다.
그렇죠.
깎아가지고 둥글게 둥글게 강강술래를 잘해야 이거는 좀 승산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화물 배치가 이뤄지기 전에 변수킬이 한번 나와줘야 된다. 글래디 입장에선.
예, 맵을 굉장히 넓게 써야 되는 쪽과 뉴욕은 일로와 일로와 붙어!
나 궁 많아.
한번 붙어서 레슬링 해야 돼요.
궁 많아.
예, 뒤집어야 돼요. 오, 피츠!
자, 피츠!
심지어 팔기 친구 팔 꺾어버렸죠?
게다가 전술 조준경 쇼크웨이브입니다.
예. 아, 마블 마블 마블.
마블도 갔어요.
아, 난전 유도를 해야 되는데 화물 버티는 마블 뽑혔죠. 지금은 카이도 잡혔죠. 어, 이거
이거는 싸움을 너무 잘 걸었네요, 뉴욕이.
예, 한 번에 그냥 순식간에 가는데요.
이러면 어느새 다리까지 갑니다.
예, 이게 마지막이에요.
네.
여기서 돌아오는 삼궁을 다 털고 못 밀어내잖아요. 그러면 막힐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죠.
예,
어쨌든 용광로도 돌았고요. 태양장렬의 대지창까지 있으니까 그러니까 장판류가 지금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거를 잘 활용할 수 있는 그 구간을 찾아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랑 똑같아요. 근접에 붙어가지고 매치기하고 뒤집으면은 지금 뉴욕이 이기는데, 예, 자, 태양장렬!
네. 강제 인파이팅.
어, 나눠주고 살렸어요.
예.
그 다음에 안쪽에서 캡서 오히려 암살!
아, 캡스터.
아, 매치기 하기 전에.
근데 이제 교환인데, 아, 이제 켈란이 가요.
예, 아, 이 정도로는 안 돼요.
네.
예.
아, 글래디 단단한데요.
지금 글래디가 너무 잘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상대가 안에서 진짜 좀 뒤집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네.
그랩을 해야 되는데 손에 잡혀야 되는데 안 잡혀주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공격, 공격 옵션들을 지금 뉴욕 엑셀시어가 보여주고 있는데 그 옵션들을 전부 차단시켜주고 있어요.
자, 이제 뉴욕 뛰어들어야 되는 상황인데 상대가 비트가 있고요.
글래디가. 전술 조 용검도 있고 전술 조준경도 있고.
용검이 있고요. 예. 증폭 매트릭스와 용광로가 수단인데 아, 못 밟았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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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좀 아쉬웠네요. 뉴욕 엑셀시어 입장에서는 결국엔 글래디가 이번 두 번째 세트도 잡아냅니다.
예.
스코어 이 대 영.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일리아리 우클릭 그 힐 피에스가 높아요.
예.
정말 높습니다.
자, 뉴욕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뛰는 조합인데 상대가 저렇게 그냥 물고 들어왔었을 때 노출되는 것도 조심해야 됩니다.
네.
예.
자, 태양석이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는 상황에서 자리를 지키고 있는 글래디고요. 태양 장렬 완성 칼.
자, 좁은 곳에서 방벽 빠진 것도 아!
어!
자, 이제는 여유가 있죠.
놓치지 않네요.
포인트 우리가 가지고 있으니까 그냥 앞에서 딱 선 그어놓고 태양수로 버티면서 칼로 정리.
네. 자, 이러면 아레나는 글래디 겁니다.
이거는 첫 포인트 끝났죠. 예, 이거는 비비면서 궁 뽑는 것도 좀 어려워요. 그냥 칼이 궁도 눌러버렸기 때문에 끝났죠.
와, 네. 자, 경기장 아레나는 글래디가 가져가요.
자, 그 다음이 어디가 뜨느냐가 중요한데요. 예,
리파이너리라고 얘기를 해서 지금 어, C 거점입니다.
맞습니다.
자, 근데 자리도 지금 글래디가 먼저 먹었어요.
자, 이게 앞에서 한타를 이겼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중심지에서 오는데 거리가 더 가깝거든요.
네.
자, 여우를 뚫어내려고 하는데 앞쪽에 용광로가 깔려서 예, 들어오기가 너무 어렵죠.
용광로가 깔렸고 칼란 잡혀요.
여기 좁아요, 좁아요. 직선으로 들어오는 거는 한 점 마크가 다 되거든요.
게다가 자리 자체도 글래디가 먼저 선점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고 앞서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크리에이티브가 여기를 깔면서 들어오려고 했었었는데 용광로 깔리다 보니까 쉽사리 들어올 수가 없었던 뉴욕이었어요.
아, 그쵸. 예. 이제 슬슬 윈스턴을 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는데 켈란 선수가 바로 윈스턴 뺐습니다.
네.
윈스턴이 지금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요.
그래, 피츠 조심해야죠. 근데 지금도 좀 봐야 되는 게, 네.
잘 밀어냈어요. 근데 뒤쪽에서 지금은 난전 잘했고 카이궁? 카이가 후궁이라서 이거 오지궁도 여차하면 반응해야 되거든요.
오지 눌렀어요.
예, 용검, 퍼니아트로, 마블궁까지.
포인트 맞비트
아, 근데 자, 카이는 잘 끊었는데 문제는 지금 자리를 완전히 못 밀어낸 상황이라서 예, 이거 칼이랑 퍼니아스가 너무 편하거든요.
대제창. 네. 야.
칼궁도 와버려가지고.
아, 순간적인 포커싱 너무 좋은데요, 글래디.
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너무 어렵죠. 여기도 지금 넘어가겠는데요?
이러면 이 대 영이에요.
네.
끝났죠?
끝났죠. 자, 여기서 이러면 뉴욕은 대각이 걸리길 바라야죠.
그렇죠. 본인들한테 좀 더 가까운 곳.
네, 가로 걸리면 진짜
Next flash point.
저 거리? 아, 가까워요!
Oh my god. Oh my god.
아, 가로가 걸렸어요.
이게 덕트, 덕트, 배관.
예, 배관 걸렸어. 가로. 하필이면 수비 지금 여기를 먹었던 쪽이 바로 공간을 점유할 수 있는 위치가 걸렸기 때문에.
지금 뉴욕은 좀 외치고 있죠. 빨리 가!
아니 왜 하필 걸려도 대각이나 세로가 아니라 왜 가로가 걸리냐?
아, 글래디가 먼저 또 자리를 잡아 놓습니다.
예. 심지어 로스도 별로 없었잖아요, 글래디. 그래서 캡스 정도만 로스가 있으니까 캡스는 바로 그냥 솜브라로 오고 둔피 묶고 어, 켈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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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켈란.
네. 해킹, 해킹, 해킹.
아, 정말 진짜.
아!
아, 이거는 예.
이러면 태양 장렬도 아꼈고 첫 거점 이번에도 글래디입니다.
남아있는 희망은 켈란이 한번 열어준 거에 크리에이티브 궁 깔고 정리하는 거 말고 없습니다. 그래서 상대가 들어오는 도관의 시간을 좀 낭비하게 만들고 이 배관에 가져오는 거 말고는 없거든요.
아, 근데 지금 포지션 잡아놓은 거 보세요. 캡스터가 이미 여기에 침투가 되어 있는 상태고 앞서서도 네
예. 크리에이티브 해킹해놓고 턴 뺏었어요. 자, 그래도 켈란이 잘 들어가서 예.
들어오기 잘 들어왔어요.
자, 여우길까지.
화면의 격 이쪽에 근데 사이코 잡혔고 이 다음 상황
어? 네. 자, 그래도 마블 체력가 좀 안 되긴 하는데요.
이 다음 상황 해킹!
어, 해킹이 해킹으로 끊었어요.
심지어 마무리 안 잡히나. 잡았어요 잡았어요.
근데 이거 글래디 지금까지 컨디션이 좋아서 좀 할만하지 않나요?
네 지금 비트도 와야지.
퍼니아트로 비트오고 칼도 지금 태양정렬이 있어서 할만해요.
맞습니다. 태양 장렬!
자, 비트 찍었고요.
근데 방울 방울. 자, 비트 찍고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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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상.
밀어내고. 자, 칼, 칼 케어. 태양석, 태양, 태양, 태양석.
아직 싸움 끝난 거 아니네요?
자, 켈란이 잘 밀어냈고요.
네. 사이코!
어, 완전 난전인데.
어이!
자, 이건 글래디가 근데 뒷라인이 좀 많이 노출되어 있던 상황이라서 좀 접었고요.
자, 이러면 뉴욕이 한번 가져올 수 있나요?
네, 유지는 할 것 같아요.
가져올 수 있죠. 예, 됐네요.
자, 근데 살려야 돼요. 뉴 여기서 피해가 누적이 되면요, 캡스터 이엠피에 나머지 앞라인 공 긁으면서 글래디가 바로 갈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손실이 나면 안 됩니다.
이엠피 준비되어 있고요. 대지의 창, 그리고 전술 조준경.
뒷라인 스킬 활용 중요하면 뉴욕. 안 그러면 글래디한테 이거 원복 콤보 당해요.
네.
이엠피에 대, 그냥 대지의 창에 그냥 조준경 들어오면서 난리 나거든요.
한 방에 난리가 날 수가 있어요.
자, 비트 전에 둘이 둘이 아, 희망은 피츠뿐.
켈라도 갑니다. 자, 피치가 전술 조준경. 근데 체력, 체력.
아, 근데 조준경 끝나버렸고 킬도 안 나왔고, 아, 이러면 거점이 넘어가죠.
네. 넘어갑니다.
에 마블 마무리구 거의 기울었는데요.
대지의 창. 아하.
거의 기울었는데요.
끝났죠?
끝났죠.
끝났죠?
끝났죠. 밟을 사람.
연패 끊습니다. 여기서 경기 끝! 스코어 삼 대 영! 엘에이 글래디에이터즈 드디어 연패를 끊습니다.
야, 시원하게 시원하게 끊었습니다.
네.